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되자 서울시는 침수 방지 시설 설치가 필요한 2만 8천여 가구 중 최우선 관리가 필요한 1만 5천여 가구에 대해 건축사 300여 명을 투입, 침수 방지, 피난시설 설치 및 작동 여부 등을 7월 8일부터 10일간 긴급 점검한다고 합니다. 건축사들은 침수 우려 반지하를 방문해 침수 방지 시설 설치 및 작동 여부를 살피고, 시는 이번 점검 결과를 토대로 침수 우려 반지하 관리 대상을 중점, 일반, 유지, 관리 등으로 세분화해 맞춤형 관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침수 방지 시설이 꼭 필요한데도 설치가 안 된 곳에는 시설 설치를 지원하고, 거주자가 희망할 경우 장마철 동안 공공임대주택으로 임시 이주를 지원합니다. 시는 현재 반지하 거주 가구가 임시로 지낼 수 있는 공공임대주택 350여 세대를 확보했습니다. 시는 침수 시 피난이 어려운 장애인, 반복 침수되는 반지하 거주 가구 등을 대상으로 공공임대주택을 제공하는 주거 상향 사업을 시행 중이나 이주를 원하지 않거나 침수 위험이 낮은 경우 반지하가 자가인 가구 등에는 침수 예방 또는 피난시설 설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반지하 매입, 재개발 모아주택 등 정비사업을 통해 반지하 주택을 단계적으로 줄일 방향으로 향후 10년간 반지하 주택 약 15만 호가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침수 예방시설을 꼼꼼히 점검하고 주거 환경이 열악한 반지하 가구에 대한 집수리 사업도 계속 확대해 쾌적하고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해 나가겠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